자, 업비트 기준 도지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 같은 경우 거래대금도 정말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이 밈코인의 대장이자 일론 머스크와 함께하고 있는 코인인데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을 따라 연일 큰 상승장을 계속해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비트코인이 약 2년 만에 7천만 원이 뚫는 강세장을 보여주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과 이 도지코인 또한 다시 한번 큰 상승장을 한 번씩 해주었고요. 올해 2024년도 정말 역대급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고요. 비트코인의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였던 현물 ETF가 최종적으로 승인이 되었고 올해는 4년에 한 번씩 오는 비트코인 반감기도 맞이한 해입니다. 그 이슈들 하나만으로도 정말 역대급 전 고점들을 뚫을 수 있는, 전 최고점들을 뚫을 수 있는 자리가 나왔다라고 해도 무색하지 않을 정도의 정말 강력한 호재들이고요. 더군다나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일론 머스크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올해 일론 머스크가 이 도지코인을 결제 시스템으로 엑스페이먼츠 등 테슬라와 현 X의 결제 시스템으로 도지코인이 완벽하게 채택이 된다라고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는 이 도지의 가격 1달러가 아니라 저는 10달러, 그러니까 100배 이상도 충분히 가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자리들이 나올 때 놓치시지 않으시고 완벽한 불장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저희와 함께 수익률 한번 극대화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이런 시장들은 하루라도 빨리 먼저 움직이시는 분들만이 보다 더 큰 수익률 기록하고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이 영상 보시자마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알아서 다 안내해 드릴 테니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이 도지코인이 앞으로 여기서 어떻게 될 수 있는지, 여기서 추가로 떨어질지 아니면 반등 큰 상승장을 한 번 더 보여줄 것인지 어떻게 될 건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선 그 전에 금일 도지코인 관련 뉴스 기사 하나만 보고 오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 도지코인 6% 급등, 왜? 도지가 0.1달러 돌파 기대감이라는 제목이 되어 있는데 기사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오리지널 밈 암호화폐인 도지코인이 19일 현지 시간 0.09달러의 강한 저항을 모멘텀과 거래량 증가로 돌파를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이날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는 도지코인은 고래들의 대규모 거래로 인해 거래량이 10억 달러를 돌파하며 가격이 반등했다라고 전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대 강도지수 RSI가 63을 상회하고 있어 매수 세력이 반등을 시도하고 있음을 나타낸다. 매수 세력이 0.09달러의 장애물을 만약에 넘으면 0.1달러에서 0.11달러의 저항 구간까지 상승할 수 있다며 반대로 도지의 가격이 하락해 이동평균 아래로 떨어지게 된다면 이 긍정적인 전망은 단기적으로 무효화될 수도 있다라고 전해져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고요. 여기서 반등에 성공해서 큰 상승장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지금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보여줄 것이고요. 여기서 깨진다라고 한다면 이 전망에 대해서 단기적으로 무효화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어차피 지금 이 보이시는 저점은 깨지지 않고 꾸준하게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올해 2024년 역대급 불장과 호재들로 하여금 큰 상승장이 나온다고 모두 다 예측을 하고 그냥 거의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미리미리 준비를 해주셔야지만 이러한 큰 상승장, 보다 더 큰 상승장이 나왔을 때도 수익률 1%도 놓치시지 않으시고 저희와 함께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다라는 점 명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2월 7일 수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문자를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그날 단타코인 추천드리면서 이 코인은 비트코인 캐시를 추천드렸었고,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32만원 이하에 걸어두고 익절가 38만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 이탈이 되는 기준인 29만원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러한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면, 이 형제코인 비트코인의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고, 그에 따라 비트코인 캐시 또한 전 차트와 비슷한 형태로의 상승이 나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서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까지 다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이 전체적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형태가 비트코인을 따라 비트코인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 그중 이 비트코인 캐시는 가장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큰 상승과 하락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단기간 짧은 상승과 단기 하락 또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저희 또한 비트코인을 따라 움직이고 있는 와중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 답장 다 같이 드리면서 연락 남겨드렸고요. 이후 소통방 안내에 따라 지금 현재 수익 잘 보고 있는 상황이고 잘 따라와 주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전 고점과 저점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 가운데 부근, 이 부근을 시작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0.618 부근 미만에 만약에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 최소한 손익비 좋은 자리가 다시 한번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었고, 상승 신호 또한 굉장히 잘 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대로만 움직여 준다면 손해볼 것 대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2월 7일 저녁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파란 봉에서 빨간 봉으로 바뀌고 있는 그 중간 어디쯤에서 저에게 연락을 주셨기 때문에 이 상승장에서 빠르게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에서 진입을 하셔서 32만원 이하의 매수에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렸고, 이 매수 체결까지 후에 지금 현재 저희와 함께 수익 잘 보고 나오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도 지금 보이시는 이 지표 외에 저희가 개인적으로 보는 차트에서 신호가 굉장히 강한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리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최대한 안전하게 39만원 미만, 즉 38만원 후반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이 부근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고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비트코인 캐시 하나로만 내 최근 계좌 대비 약 20% 정도의 수익을 다들 단타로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이 비트코인 캐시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올해 모두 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의 현물 ETF 승인과 반감기까지 맞이한 해로서 정말 역대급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정말 매일같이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시장 불장이라고 해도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큰 상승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불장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저희와 함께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정말 어려운 거 아니시고요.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손해보실 거 없이 편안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 또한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가 보시길 바라면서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신 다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도지코인 10배가 아니라 100배 그 이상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도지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봐야 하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올해 2024년도 역대급 호재들로 하여금 불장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불장에 미리미리 대비를 하시는 분들만이 단 수익률 1%도 놓치지 않고 가져갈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코인의 영향력들, 비트코인이 현물 ETF로 최종적으로 승인이 받으면서 다음 ETF 주목자로 주목받는 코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 도지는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간 코인의 영향력들이 점점 넓어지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지금 현재 도지코인의 시총이 16.4조 원입니다. 절대 낮지 않은 시가총액이고요. 보다 더 큰 상승을 할 수 있는 재료 또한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반드시 이런 불장이 오기 전에서부터 저희와 함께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 소통방 작년에서부터 저희와 함께 해주신 분들 단 한 명도 이탈 없이 수익 잘 보시고 잘 따라와 주시고 계시니까 몇 자리 안 남았을 때 이런 좋은 기회에 무료 놓치시지 마시고 불장이 왔을 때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